오늘 살펴볼 스쿼드는 십 조대로 야무지게 맞출 수 있으며 평균 오버롤이 백삼십이 나오는 그 케미 네덜란드 금카 스쿼드 되시겠다. 먼저 소개할 네덜란드의 야무진 투톱 자원들. 이십사 토츠 시즌 조슈아 지르크제 오카, 방탄 시즌 루드 굴리트 팔 카. 지르크제는 백구십삼 센티미터라는 큰 키를 가졌기에 속도가 느린가 할 수 있지만 대각 퍼져졌을 때의 모습은 거의 진격의 거인이라고 할 수가 있다. 거기다가 양발이라 어디서든 슛을 때릴 수 있다는 강점이 있는 지르크제다. 다만 특성이 없기에 좀 아쉬운 면모가 있다. 굴리트는 굴리트다 라는 말이 있는 그 굴리트다. 양발의 큰 키 거기다가 육각형으로 잘 빠진 스탯까지 특성에 강뚝이 기본으로 달려있으니 예감 하나 딱 넣어주면 게임 끝이다. 다만 방탄 굴리트는 스트라이커로 쓰는 것보단 공미로 쓰는 게 좀 더 좋다고 하니 자신의 전술과 포메이션에 따라 위치 조정을 해주자. 그리고 또 다른 네덜란드의 추천 스트라이커 아이콘 시즌 마르코 반바스텐 오카. 백팔십팔 센티미터라는 큰 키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예감과 강뚝 특성, 그리고 양발은 아니지만 양발 같은 골 결정력까지 가진 반바스텐, 굴리트와 같이 넣어주면 네덜란드 듀오가 열려 몸싸움과 헤더가 올라가니 참고하자. 만약 금카를 쓰고 싶다면 교육 시즌을 추천한다. 다음으로 추천할 네덜란드의 윙어들. 홈크 시즌 장폴 보에치우스 팔 카와 이십삼 챔스 시즌 노아랑 팔 카. 보에치우스는 윙어 스탯이 아주 잘 빠진 선수인데 침투도 꽤 적극적으로 잘 해주며 몸싸움도 스탯에 비해 강한 느낌이 드는 보에치우스다. 단점이라면 슈팅이 약간 좀 빗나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다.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다면 리턴 시즌을 추천한다. 네덜란드를 하면 오베르마르스도 있고 단주마도 있지만 난 노아랑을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편이다. 일단 기본적으로 퍼터를 치면 엄청 빠른 편이며 가격마저 스탯에 비해 매우 착하다. 크로스마저 맛돌이인 노아랑 꼭 한번 먹어봐라. 이외에 추천하는 네덜란드 선수 교육 시즌 요한 크루이프 팔 카. 양발에 좋은 드리블 능력을 가진 크루이프 선생님, 공미로 서야 하는 거 아닌가 싶을지 몰라도 윙에 두고 쓰면 진짜 야무진 인게임 영향력을 보여준다. 속도도 스탯에 비해 빠른 편이며 크로스 또한 스탯에 비해 잘 올린다. 다만 자신은 속도 스탯을 좀 더 본다면 디씨 시즌을 추천한다. 다음으로 추천할 네덜란드의 미드필더 자원 홈크 시즌 데이비 클라선 팔 카, 리턴 시즌 바로스 두아르테 팔 카. 클라선은 강한 D슛이 장점인 선수다. 가격 또한 가성비로 잘 빠졌으며 스태미너도 빵빵한 자원이다. 다만 대인 수비나 가로채기가 좀 낮은 편이기에 수비적으로 쓰는 것보단 공격적으로 쓰는 걸 추천한다. 두아르테는 네덜란드의 제이의 굴리트라고 불릴 만큼 모든 스탯이 육각형으로 잘 빠졌다. 양발은 아닐지 몰라도 약발 또한 잘 쓰는 모습을 보여주며 제트기도 잘 꽂아주는 맛집 자원이다. 물론 이외에도 추천하는 네덜란드 자원은 또 있다. 홈크 시즌 토니 빌레나 팔 카와 교육 시즌 클라렌스 세이도르프 팔 카. 오른쪽은 두아르테, 왼쪽은 빌레나. 네덜란드 미드필더 세트라고 불릴 정도로 네덜란드 스쿼드에서 많이 쓰이는 빌레나다. 키는 상대적으로 작다 느낄지 몰라도 육각형으로 엄청나게 잘 빠진 빌레나를 어떻게 무시할 수 있는가. 세이도르프 또한 육각형으로 야무지게 잘 빠졌는데 수비 능력보단 공격 능력의 두각을 나타내는 세이도르프다. 중거리 슛 스탯이 무려 백사십이 뽑히는 무시무시한 세이도르프. 각 잡고 중거리만 날리면 상대방 채팅으로 욕설 날라오니 살포시 채팅 차단을 하고 게임하자. 다음으로 추천하는 네덜란드의 풀백 자원 이십사 TOTY 시즌 제레미 프림퐁 오카, 홈크 시즌 데일리 블린트 팔 카. 프림퐁은 말해 뭐해, 네덜란드의 일 등 풀백 중 하나다. 수비 스탯도 잘 나오는데 속도가 그냥 아우토반에서 달리는 스포츠카 뺨친다. 다만 급여가 굉장히 높긴 하지만 금카 스쿼드에선 한 자리 가져가도 뭐라 할 사람 없다. 블린트는 풀백치곤 느린 속도를 가졌는데 그 외의 스탯들이 커버 쳐준다. 풀더백 또는 수비형 미드필더로도 써도 무방한 블린트. 물론 빠른 풀백을 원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. 그럴 때 필요한 추가적인 네덜란드 풀백 자원들. 홈크 시즌 오원 베인달 팔 카와 유로 이십사 시즌 헤이르트라위다 팔 카. 베인달은 블린트의 속도로 지친 네덜란드 풀백의 새로운 빛이라고 볼 수 있다. 가격 또한 스탯에 비해 싼 편이며 속도 봐라. 프림퐁 치고 달리면 옆에서 따라 달리는 베인달이다. 이름 말하기 힘든 헤이르트라위다. 몸이 아주 단단한 네덜란드 풀백 자원이다. 속도 스탯을 보면 느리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인게임에선 그렇게 느린 편이 아닌 헤이르트라위다. 현실에서도 센터백으로 나오는 것보다 라이트백으로 나왔을 때 더 잘한다. 다음으로 추천하는 네덜란드의 센터백 자원. 리턴 시즌 미첼 데이크스 팔 카와 이십사 TOTY 시즌 버질 반다이크 오카. 백구십사 센티미터라는 큰 키와 보통 체형, 거기다 좋은 속도와 맛있는 경합 스탯까지 가성비 센터백 그 자체인 데이크스다. 풀백으로 나왔기에 크로스 스탯도 야무지니 센터백으로 크로스 올릴 일 있으면 한번 올려보자. 금카 특성으로는 파워 헤더 추천한다. 버질 반다이크, 네덜란드라면 꼭 받고 시작해야 할 그 이름이다. 백구십삼 센티미터라는 큰 키의 파워 헤더, 그리고 빠른 속도와 경합 스탯, 맛있는 에이아이, 역동작까지 모두 잡은 TOTY 반다이크다. 사실 이 자리에 반더벤이랑 고민했었는데 그냥 반다이크 쓰자. 물론 추천 자원은 하나가 더 있다. 유로 이십일 시즌 덴젤 둠프리스 팔 카, 백팔십팔 센티미터라는 큰 키와 파워 헤더, 풀백으로 나온 만큼 빠른 속도까지 가지고 있는 둠프리스. 에이아이가 조금은 아쉽게 느껴지지만 큰 키로 성큼성큼 가서 공을 뺏어오는 모습을 보면 침싹 꼬인다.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네덜란드 골키퍼 엠씨 시즌 에드윈 반데르사르 팔 카. 기본적으로 가져가야 할 맛있는 특성들과 백구십칠 센티미터라는 큰 키, 맛 좋은 가격대와 골키퍼 스탯까지 급여까지 착한 반데르사르 안 쓸 이유가 없다. 이렇게 다 맞추면 십 조로 네덜란드 금카 스쿼드 완성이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어떤가 네덜란드 한번 먹어보겠나?